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6월 17일 유로 예선전으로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새벽 1시에 핀란드 홈에서 슬로베니아가 원정으로 넘어오는 경기죠. 자, 그러면은 새벽 1시에 있는 핀란드와 슬로베니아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앞에 보는 영상은 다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꼭 참고용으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앞에 보시다시피 프로토 68회차 적중 내역입니다. 자, 프로토피까지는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 주시면은 앞에 보시다시피 가족방까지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영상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핀란드와 슬로베니아로 자, 한번 유로 예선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H조고 현재 핀란드는 1승 1패 승점 3점에 현재 5위를 기록하고 있는 핀란드고, 슬로베니아는 2승으로 승점 6점에 현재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슬로베니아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핀란드와 슬로베니아 공식 5경기 성적, 나라의 팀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핀란드는 북마케도니아한테 비기고 노르웨이한테 비기고 스웨덴은 지고 덴마크한테 졌지만 북아일랜드 유로 예선에서는 이기면서 현재 1승 2무 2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성적이고, 자, 슬로베니아는 5경기 중에 패배가 없습니다. 자, 22년 9월 28일 스웨덴한테 1대1로 비겼지만 나머지는 A매치 루마니아, 몬테네그로 2경기, 카자흐스탄과 산마리노의 승을 이기면서 현재 4승 1무로 지금 패배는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그렇게 막 딱히 강팀이 보이는 그런 팀은 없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두 팀 맞대결인데 13년 8월 15일, 딱 10년 전이죠. 10년 전 경기와 17년 1월 14일 날 두 경기를 가져왔지만 이 경기는 2대0으로 끝이 났다는 경기지만 홈의 이점을 가진 살린 두 팀이 각각 번갈아가면서 이겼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맞대결은 1승 1무로 박빙의 흐름을 흘러가고 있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해외 구매율입니다. 자, 해외분들이 제일 많이 몰려있는 거는 81.5%로 무승부가 지금 1순위로 제일 많이 몰려있고, 그 다음에 승을 본다면은 핀란드의 2순위, 그 다음에 슬로베니아의 3순위로 현재 보고 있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옆에 넘어가서 경기 예측으로 한번 뭐 각 나라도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슬로베니아는 카자흐스탄과 산마리노에 연파를 했고 지난달 20세 생일이 지난 레드불의 스트라이커인 벤자민 세스코가 유망주에서 대표팀 핵심으로 자리를 잡으며 확실하게 전력이 좋아졌죠. 자, 세리에스 뛴 센터백 비올과 풀백 스토야노비치 등이 버티는 수비를 비해 최전방의 힘이 아쉬웠는데 이제 세스코가 마무리를 잘해주고 있을 정도로 결정력이 그만큼 좀 올라갔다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핀란드는 유로예선 첫 2경기에서 원정에서 치렀는데 1승 1패를 기록하며 나름 만족할 만한 결과를 내고 있는 상황이고, 덴마크에게 패했지만 북아일랜드전에서는 칼만의 결승골로 승리를 하며 빅클럽에 뛰는 선수는 없지만 노리치 소속으로 잉글랜드 무대에서 잘 뛰어준 테무 푸키와 더불어 포우르 암파르도와 포루스 등의 해결할 선수들이 있습니다. 자, 포즈난의 센터백인 이바노프 수비진의 리더 역할도 현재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뭐 각 슬로베니아와 핀란드에서 짧게 한번 보시지만 현재 슬로베니아의 지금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가 좋죠. 2승을 거두면서. 하지만 핀란드도 덴마크를 지면서 북아일랜드를 잡으면서 연패 구간을 벗어났지만 이 경기는 뭐 저도 보시다시피 초안으로는 승무패는 저는 패스를 했습니다. 만약에 간다 하면 저는 무승부로 추천을 한번 초안으로 드려보겠고, 하지만 더 좋아 보이는 거는 저는 언더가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승무패는 가신다 하면 무승부로 추천을 드려보겠고, 만약에 언오버로만 간다고 하면은 언더로만 추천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보시다시피 이 영상은 초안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 주시면은 프로토픽까지 공짜로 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